난 탁주.
난 쪼꼬.
이곳은 티엔티 세상.
티엔티 세상!
쪼꼬야.
어?
쪼꼬야, 코감기 괜찮아?
아니, 아직 안 괜찮아.
어, 쪼꼬가 코감기에 걸렸어요. 쪼꼬야, 건강해야 되니까 나랑 같이 뛰어놀자.
어? 그래.
어. <laughs> 이곳에서 여기 사람들하고 같이 티엔티를 가지고 게임을 한대.
좋아.
어떤 게임일지 코감기 걸린 쪼꼬가 잘할 수 있을까요?
난 잘할 수 있어.
<laughs> 자신감은 좋구만. 어, 이제 시작한다.
호호. 어, 시작한다.
어, 맵을 고르는 건가 봐. 우리 집을 고르자.
집.
집을 골라봅시다. 예! 집 내 표 됐다. <laughs>
와, 집한다.
집에 가서 티엔티로 뭐라는 걸까요?
뭘 하지?
티엔티로 바닥에 설치되어 있는 거를 요리조리 피해 다니는 것 같아.
오호.
탁주랑 쪼꼬는 과연 티엔티 러시 잘할 수 있을 것인가? 오!
오. 어,
쪼꼬야, 뭔지 알겠지? 이거 돌아다니면서 떨어지지 않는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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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와, 와, 벌써 떨어졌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오! 쪼꼬야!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쪼꼬야, 여기 막 연기 나오는 데 가면 점프 엄청 높게 할 수 있다.
오, 그래?
요걸 이용해서 위로 다시 올라갈 수도 있네.
오자, 오자, 오자. 안 돼!
여기로 이렇게.
오빠!
어.
어.
<laughs> 쪼꼬야, 난 아직 괜찮아.
음.
지금 몇 명 남았지? 우차, 우차, 우차. 탁주가 일 등을 목표로 열심히 해볼게요. 우차, 우차, 이리 가고, 이리 가고. 여기는, 아이고, 아이고, 갔다. <laughs> 우와!
오빠, 이겨라.
난 아직 살아있다. 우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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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차. 어, 여기 지금 나 혼자 남은 거 아닌가?
오빠, 이겨라.
누가 또 있나? 으차, 으차, 으차. 여기로, 여기로, 여기로. 쪼꼬야, 이거 녹색 발판은 좀 더 빨리 사라지는 것 같아.
어. 오빠 두 명 남은 것 같아.
어, 어, 아, 안 돼!
어.
<laughs> 쪼꼬야, 나 이 등 했어?
어, 이 등 했어.
아이, 아깝다. 티엔티 러시 크래시! 오!
어?
이번엔 발판이 다 녹색이야.
아무것도 없다.
이거 빨리 사라지는 거 아니었나?
어, 이거 뭐지?
어, 뭐야. 쪼꼬야, 이거 다른 게임이네. 오, 됐다.
어?
다른 친구들하고 똑같이 여기 위에 올라가니까 됐어.
오!
자, 돌아다니다가 나타나면 올라가면 되는구만.
짠!
아, 조금 올라갔다. <laughs> 오, 못 올라가면 밑에 떨어져 버리는 거야.
어. 그런가 봐.
여기 왔다 갔다 하다가 나타나면, 아차!
어. 안 돼! 나 이거 올라갈 거야.
어, 내가 올라가니까 다른 친구가 못 올라가.
어.
어, 저 친구 떨어졌다. 미안.
안녕.
쪼꼬야, 내가 올라가서 저 친구가 떨어져 버렸어. 아, 이렇게 되는구만.
짠!
이 블럭 위에는 한 명밖에 못 올라가나 봐.
그런가 봐.
못 올라가면 밑으로 떨어져 버려요.
제발.
여기, 어, 저기 생겼다.
헛!
차! 어, 우리 네 명 살아남았고요.
이제는 못 살아남겠군.
이제 떨어지겠다. 누군가 여기서 나타날 텐데. 나타났다! 나 바로 올라가. 쪼꼬야, 저쪽에! 아이고, 그 저쪽에 있었는데.
안 돼!
<laughs> 쪼꼬야, 안녕. 쪼꼬야, 나 또 결승 왔어.
우와!
탁주가 결승은 엄청 잘 오는데.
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!
아차! 아유, 아이, 쪼꼬야. 영 점 일 초 느렸어.
이럴 수가.
아이, 이 등만 계속하네.
이제 좀 있으면 일 등 할 거야.
와! 이번에는 티엔티가 엄청 많네.
우와! 엄청 엄청 많아, 오빠!
아이고, 아이고, 다 티엔티야. 아이고, 나 쭉쭉 떨어진다, 쪼꼬야. 다시 올라가야 돼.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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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올라와! 어, 나 올라와!
올라가자!
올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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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줘!
아, 올라왔다. 쪼꼬야, 나 다시 올라왔어.
나도 올라왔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자, 이쪽으로.
오, 오, 오빠 나, 어, 마지막까지 떨어졌어!
어여, 이쪽으로. 어, 동전도 먹고요.
안 되겠다. 밑에를 다 구멍 내서 한 번에 빠지게 만들어야 되겠어.
<laughs> 안 돼! 쪼꼬가 밑에서 구멍을 내려고 그래요.
내가 삼 번 도로에서 다 구멍을 내주지. 삼 층이다, 나는.
<laughs> 안 돼! 쪼꼬야. 어, 어,
어, 아, 아니네. 이 층으로 다시 올라왔네. 안 돼!
어. 어, 쪼꼬 올라갔어. 나는 제일 꼭대기에.
안 돼! 어, 어.
아이고, 뭐야 이거. <laughs> 다시 올라가자!
안 돼! 아, 안 돼!
다시 올라가자! 어, 못 올라갔다.
내가 낸 구멍에 내가 죽었어.
<laughs> 올라가자. <laughs> 쪼꼬야, 그러니까 그러면 안 돼.
음.
나도 한층 밑으로 내려왔는데 다시 올라왔어요. 어? 쪼꼬야, 나 일 등 했다! <laughs> 탁주가 일 등 했어요.
우와! 축하, 축하!
치킨을 먹었다.
유후!
<laughs>
어?
와!
어, 나 시작하자마자 떨어졌어!
오, 뭐야? 쪼꼬야, 여기 얼음이야?
얼음이다.
얼음이고 밟으면 쭉쭉 바뀌어.
오!
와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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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친구들이 다 밟고 지나간 곳이네.
오빠, 이게 공격할 수 있을 것 같아.
공격.
어!
쪼꼬야, 조심해. 누가 너를 공격할 수도 있잖아.
오빠 말곤 없을걸?
<laughs> 어, 어떻게 알았지?
탁주가 쪼꼬를 공격하죠.
날 못 찾을 거다.
하지만 쪼꼬를 다른 사람이 공격하는 건 싫어요. 나만 공격할 거야.
오호!
<laughs> 쪼꼬야, 나 아직 제일 꼭대기층이야.
나는 오빠 밑에서 기다리고 있어. 오빠 나 기다려.
<laughs>
내가 오빠 한 번에 떨어뜨리게 밑에서 구멍을 다 만들고 있어.
쪼꼬야, 이 맨 꼭대기층에 나 혼자 있어.
그러니까
나 혼자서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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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엔티를 터트리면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
내가 가운데서 구멍을 다 내서 오빠를 떨어뜨리겠다.
<laughs> 안돼, 나 안 떨어질 거야. 일 등 할 거야.
내가 일 등 할 거야.
아니야, 탁주가 할 거야.
아, 야, 야, 이거.
쪼꼬는 이 등에
아, 자, 자, 안 돼! 어, 어, 어.
탁주가 일 등을 할. 어이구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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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떨어졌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한 번에, 한 번에, 한 번에.
<laughs> 어, 안돼.
안 돼! 안 돼! 안 돼!
아, 여기 다시 올라가는 게 없구나.
어.
한번 떨어지면 다시 올라갈 수가 없네.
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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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잘해서 안 떨어져야 되겠어요. 자, 이쪽으로. 어, 뭐야. 아, 티엔티 터질 때 쪼꼬야 잘하면 다시 올라갈 수도 있겠다.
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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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제일 밑으로 떨어졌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!
어, 쪼꼬 저기 있다.
안 돼!
<laughs> 쪼꼬야 안녕.
어, 이럴 수가.
쪼꼬야 안녕. 아싸, 쪼꼬랑 나랑 둘이 남았었네.
아, 내가 이길 수 있었는데.
<laughs> 탁주가 일 등, 쪼꼬는 이 등.
이럴 수가.
<laughs> 오!
오!
쪼꼬야, 여긴 티엔티에서 뭐가 연기가, 아니, 뭐가 뽀글뽀글 올라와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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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뽀글뽀글, 뽀글뽀글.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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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어? 티엔티가 엄청 빨리 터지네.
오, 안 돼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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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어이구, 어이구. 쪼꼬야, 티엔티가 엄청 빵빵 터져.
오, 안 돼! 오빠, 어, 어,
동전 먹고. 어, 쪼꼬가 올라갔다 내려갔어. <laughs> 쪼꼬야 안녕. 너 올라왔다 내려갔어. 어, 쪼꼬 또 올라왔다 내려갔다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<laughs> 쪼꼬 내 옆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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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됐다!
어, 어, 아이고, 다시 올라가자.
삼 층으로 올라왔지.
올라간다.
안 돼! 올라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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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왔다.
올라가자. 나 꼭대기로 다시 올라왔지롱.
나도 꼭대기지로.
어, 쪼꼬 저기 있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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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, 오빠 공격 못하게 내가 여기 있어.
쪼꼬야 안녕. <laughs> 내가 쪼꼬를 왜 공격해?
어, 어, 어. 안 돼! 어, 어,
쪼꼬야. 아, 차, 어, 쪼꼬 또 떨어졌어?
어.
<laughs> 또 쪼꼬랑 나랑 싸움이 되는 건가?
안 돼, 내가 이번엔 이길 거야. 돼.
쪼꼬야, 탁주는 영원한 일 등이죠.
자, 어, 좋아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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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 밑으로 떨어졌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싸, 살았다. 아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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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.
아사, 나도 올라왔지롱. 제일 위로 또 올라갔지롱. 쪼꼬 저 밑에 보인다. <laughs> 쪼꼬 저 밑에 있는 거 보인다.
어샤, 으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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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샤. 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, 어, 어.
쪼꼬야, 빨리 떨어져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쪼꼬 빨리 떨어져라.
살아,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아자, 아자, 아자.
쪼꼬가 꽤 하네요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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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자, 다시 올라가고. 탁주랑 쪼꼬의 대결. 이 대결은 누가 승리를 할 것인가?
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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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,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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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했다.
아자, 아자, 안돼!
쪼꼬야! <laughs> 쪼꼬야, 내가 이겼다!
아, 이럴 수가.
<laughs> 영원한 승리자는 탁주! <laughs> 탁주 또 일 등이고 쪼꼬는 탁주 때문에 또 이 등이네.
아, 일 등 할 수 있었는데.
<laughs> 일 등, 이 등을 계속하는 탁주 쪼꼬를 축하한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쪼꼬야, 다음에는 쪼꼬도 나 이길 수 있을 거야.
아, 꼭 이기고 말겠어.
<laughs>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놀이, 다음엔 어떤 놀이를 즐겨볼까요? 기대해주세요. 그럼 안녕!
안녕!